안녕하세요. 오늘은 민수기 육 장의 말씀을 가지고 구별된 삶, 복을 받은 삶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죠. 오늘 말씀에 보면 두 가지의 주제를 가지고 다루고 있는데요. 하나는 구별된 하나님의 사명자인 나실인의 약속, 하나님 앞에 서원하는 모습을 다루고 있습니다. 나실인은 제사장 가문이나 또 레위지파가 아니지만 스스로 하나님께 자신을 서원해서 바쳤던 사람을 의미합니다. 성경에는 삼손이나 사무엘이 나실인으로 나오죠. 이 나실인에는 종신 나실인, 평생을 나실인으로 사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일정 기간 자신을 하나님께 드리는 단기 서원의 나실인이 있습니다. 어, 예를 들면 사도 바울이 어, 머리를 깎고 그렇게 나실인으로 단기간 동안 서원했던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 나실인의 뜻을 우리가 보면 나실인은 구별 또는 성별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어서 하나님 앞에 구별된 사람으로 살아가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나실인으로 서약한 사람들은 여러 가지를 하나님 앞에 약속을 하는데 그 대표적인 것이 세 가지입니다. 하나는 포도주, 다시 말하면 독주를 마시고 취하는 것, 그것을 금하는 것입니다. 왜 그럼 독주, 포도주를 금하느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세속적인 즐거움을 내가 멈추고 하나님을 나의 기쁨으로 사는 삶, 삶을 보여주는 것, 그것이 이 독주를 마시지 않는 이유겠죠. 또 하나는 술을 마시면 주인이 바뀝니다. 술에 취하면 내가 아닌 술이 주인이 되는 그런 인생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내가 독주를 마시지 않으므로 내 인생의 주인은 하나님이시다를 보여주는 그러한 의미입니다. 두 번째로 나실인은 머리를 자르지 않습니다. 이것은 머리카락에 무슨 특별한 의미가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결, 결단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거죠. 특별히 이 머리는 무엇이에요? 내 머리 위에 누군가 있다. 이런 표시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러니 머리를 자르지 않는 것은, 머리카락을 자르지 않는 것은 내 위에 하나님이 계심으로 내가 하나님을 나의 주인으로 삼다는 뜻이 담겨져 있습니다. 우리가 고린도서에서 여자들이 머리에 무엇을 쓰는 것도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내 위에 남자가 있다는 뜻이죠. 남자들은 머리를 자르지 않으므로 내 위에 하나님이 있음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이 세 번째로 나실인은 부정한 것을 만지지, 만지면 되지 않습니다. 특별히 장례식이나 시체를 만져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이 죽음이라는 것은 죄의 결과예요. 그래서 내가 이 시신을 만지는 것은 결국 죄에 손을 담그는 상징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삼손이 나실인의 서약을 어긴 것이 무엇이냐면 머리를 자른 것도 있지만 처음에 그 죽은 사자의 입에서 꿀을 꺼내는 모습을 통해 그가 나실인의 서약을 가볍게 여겼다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나실인은 하나님의 거룩함, 그리고 하나님께서 나의 인생의 주인이라는 사실, 그리고 내가 하나님의 구별된 자로 오늘 생명을 위하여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오늘 피를 우리가 생명이라고 상징하는 것처럼 이 시신 자체가 바로 죄를 상징하는 모습을 가지고 있다는 것 잊지 마시고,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은 이제 모든 인생의 나실인이 되었습니다. 내가 지금 현실의 나실인으로 사는 것은 죽음을 이기고 죽음의 죄를 이기고 그리고 절망을 이기고 하나님 앞에 정말 구별된 하나님의 살아가, 사람으로 살아가는 것, 하나님을 주인 삼고 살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현대의 나실인의 의무요 이 사명입니다. 오늘 이런 모든 하나님의 거룩한 나실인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하나의 이 육 장의 말씀은 아론의 축복기도가 이어집니다. 우리는 보통 이것을 대제사장의 축복기도다 이렇게 말을 하고, 지금도 많은 목사님들이 신약의 축도하기 전에 이 거룩한 하나님의 제사장의 축도를 낭송하고 축도하시는 분도 꽤 있습니다. 그러면 이 축도의 의미를 보면서 이 축도는 삼행시의 형식으로 되어 있죠. 하나님이라는 말이 세 번 나오고 하나님의 보호와 돌보심을 말하고 하나님의 은총과 은혜를 말하고 하나님의 평안을 말합니다. 저는 이것이 따로 떨어진 주제가 아니라 내가 하나님의 거룩한 나실인으로 하나님의 거룩한 삶으로 그렇게 하나님의 사명을 가지고 살아간다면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보호와 돌봄을 받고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을 받고 하나님의 평강을 받는 그런 삼중 축복의 삶이라고 믿습니다. 오늘 여러분, 내가 나실인으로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나의 복이요 하나님의 삼중 축복을 받는 은혜임을 깨달으며 다시 한번 이 나실인의 부르심의 은혜에 또 사명에 응답하는 그리고 거룩한 삶을 따라가는 우리 모든 약속된 성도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나실인이 거룩함으로 구별되게 사는 것이 바로 우리의 축복임을 깨닫습니다.
오늘 이 세상의 진정한 복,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은총, 보호와 돌보심, 평안을 만나는 나신이 될 수 있도록, 거룩한 자가 될 수 있도록, 구별된 자가 될 수 있도록, 그리고 하나님을 주인 삼아 그 주님을 기쁘게 하는 자가 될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복받은 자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